안녕하세요, 마리부입니다. 이번 추석이 지나면 중간고사가 시작되죠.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원의 방정식 첫 번째 파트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원의 정의부터 우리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원의 정의라는 건 간단하게 정리하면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인 거예요. 한 점 C라는 점에서 P까지의 거리를 R이라고 했을 때 이 P라는 점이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얘네들까지의 거리들이 모두 같게 된다라는 게 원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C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모두 R인 점들의 자취의 방정식을 우리는 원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뭐 정리를 굳이 하자면 점 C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또 다른 점들 P의 자취의 방정식 또는 P의 모임 같은 것들을 우리는 원이라고 한다라는 거 같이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 정의인 CP는 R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방정식을 유도해 봅시다. 자, 원의 중심은 A, B, C라는 점을 이렇게 둘 거고 P라는 점은 XY 평면 위에 임의의 점이기 때문에 X, Y라고 둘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점 P라는 점에서 C까지는 R이라는 거리를 가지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y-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더라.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죠. 얘가 곧 뭐가 되는 것이냐면 이 표준형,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 되는 거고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죠. 얘는 중심이 어디인? A, B인 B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간단하게 중심이 만약에 2,3이고 반지름이 4더라 라고 한다면 얘를 원의 방정식으로 나타낸다면 x-2의 제곱 y-3의 제곱은 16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쉽죠? 근데 이제 이 중심이 a, b가 아니라 0, 0일 수도 있어요. 걔는 그럼 어떻게 표현이 되겠어요? a가 0이고 b가 0이니까 x제곱, y제곱은 r제곱으로 표현이 되겠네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자, 원의 방정식은 일반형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일반형이라는 것은 x제곱, y제곱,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더라. 자, 얘를 가지고 그냥 이대로 보지는 않고요. 얘를 다시 뭘로 바꿀 거냐면 표준형으로 바꿀 거예요. 앞서 배웠던 표준형 있죠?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더라. 자, 얘 이렇게 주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완전 제곱을 이용해 가지고 표준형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고요. 충분히 바꾼 다음에 원의 중심과 그리고 반지름의 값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얘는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정도 된다라는 거니까 그냥 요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완전 제곱을 이용해서 바꿔준다라는 거. 얘 하나만 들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2x 플러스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6y 플러스 7이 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꿀 거냐? x제곱 플러스 2x에 플러스 1 필요하죠? 또 y제곱 6y에 9 필요해요. 7 넘어가면 마이너스 7 되고, 자, 1 더해줬고 9 양변에 똑같이 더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 y 빼기 3의 제곱은 얼마? 10이니까 3이 되겠네요. 중심은 마이너스 1,3이고 반지름은 루트 3인 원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우리 여기에서 선생님 지금 요 값을 계산을 할 때 만약에 요 값이 7이 아니라 11이었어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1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마이너스 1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때는 원이 성립한다라는 얘기일까? 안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결국 여기서 우리가 하나를 또 알 수가 있어요. 뭐냐면 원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이 뭐였어요? 방금처럼 중심은 얼마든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비가 같아야 돼요. 그쵸? 만약에 얘 2고 1이라면 얘는 이제 뭐 포물선 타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나중에 할 내용이고, 자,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비가 같아야 되고, 두 번째는 반지름이 항상 어떻게? 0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 얘를 꼭 기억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시험 문제 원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은 이렇게 물어보면은 중심을 갖다 보는 게 아니라 반지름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 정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문제에서 이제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주어질 때 그냥 뭐 바로 식으로 주어지면 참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두 점이 주어지고 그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겠다라는 게 주어진다면 머릿속으로 원을 한 번만 그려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풀리죠. 이 점과 이 점을 주어졌다. 이게 지름이라고 한다면 이 점 뭐 A라는 점과 이 점 B라는 점이 주어졌다. 그럼 당연히 그 AB의 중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중심이 되는 거겠죠. 지름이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A라는 점이 1,5예요. 그냥 한번 예로 그냥 끝낼게요. B라는 점이 5,3이더라 라고 한다면 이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 그러면 중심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2분의 1 플러스 5 뭐예요? x끼리 더해주시는 거죠. 2분의 5 더하기 3. 그러니까 3,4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까요? 여기가 이제 3,4고요. 뭐 B라는 점이 5,3인 거야. 그러면 이 중심에서부터 이 점과 이 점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즉 반지름은 3,4에서부터 5,3까지, 그러니까 한 점에서 그 중심까지의 거리 그냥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5 빼기 3의 제곱이니까 4에다가 1이네요. 루트 5가 되겠다. 그럼 우리 식은 어떻게 써? x 빼기 3의 제곱 y 빼기 4는 얼마? 5의 루트 5의 제곱이니까요. 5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정식을 얘기해 볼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 원의 방정식이 주어질 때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뭐 x축에 접하는 원, y축에 접하는 원, 그리고 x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을 수가 있죠. 자, 그때 우리는 이제 어떤 걸 보게 될 거냐면, 먼저 정리를 하셔야 될 게 a, b라는 이 중심은 그냥 실수예요. 그쵸? a, b 값은 그냥 실수라는 것. 근데 이 r 값이 뭐예요? 양수에서 정의가 돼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래놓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중심이 a, b예요. 요 원을 한번 봐보시면 이 원의 방정식을 생각을 해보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이 되겠죠. 자, 그런다라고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얘는 이 점의 좌표가 b이기 때문에 이 거리가 b예요. 그쵸? 근데 보니까 이 거리는 곧 뭐와 같아요? r과 같단 말이야. 즉 b하고 r이 같은 거죠. 그럼 얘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어요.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하고 b하고 같았으니까 b의 제곱이더라. 이해 가시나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볼게요. 자, 위에서 이제 a, b라고 뒀던 이 중심은 잊어버리시고 얘를 a, b라고 한번 둬봅시다. 얘도 마찬가지 반지름의 길이는 r이에요. 근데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일까요? B라는 점이 이번엔 여기가 B이기 때문에 B가 음수란 말이야. 그치? B가 음수기 때문에 길이를 표현할 때는 음수를 양수로 만들어 주셔야 돼. 마이너스 B라는 거예요. 즉 여기에서는 R하고 마이너스 B하고 같다라는 거죠. 그래도 얘 식은 어쨌든 중심인 A, B였으니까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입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랬는데 r 값이 마이너스 b와 같대. R의 제곱이라는 것은 결국 b의 제곱과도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돼요? 결국 여기에서도 이 식 동일하게 우리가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x축에 접하는 원은 뭘 기억해 주시면 돼요? y축, y, 그죠? y의 중심의 좌표를 제곱한 게 곧 반지름의 제곱과 같더라. 이렇게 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y축에 접하는 원도 한번 하나씩 봅시다. 이번에는 이 점을 요거보다 1사분면에 있는 것을 먼저 볼게요. 이 점을 a, b라고 한번 봐볼게요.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겠죠. 좌표를 한번 잘 생각해봐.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 그러면 얘가 반지름인데, 그쵸? 이 길이가 곧 뭐와 같아요? 이 a의 길이와 같잖아. 결국은 얘는 원래의 식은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이었지만 r이 곧 a와 같아지면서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a제곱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항상 그림을 좀 한번 그려보신 다음에 식을 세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봐볼게요. 만약 중심이 여기를 a, b라고 하겠다라고 하면 이 점의 좌표는 a예요. 그쵸? 내가 a라고 보겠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길이 자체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요걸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곧 마이너스 a라는 건데 이때도 r제곱은 그냥 결국 a제곱이 될 테니, 아, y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구나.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y축은 x의 그 중심의 좌표가 곧 반지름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원의 방정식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했을 때는 너희들이 따져주셔야 될 게 이 4분면이라는 걸 좀 따져주셨으면 좋겠는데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에 따라서 원의 방정식이 조금씩 달라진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합시다. 자, 원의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이다. 우리가 이렇게 쓸 건데 얘는 한 문자로 좀 정리를 해서 한번 써보려고 해요. 그럼 첫 번째, 1사분면에서는 어떻게 될까 한번 봅시다. 1사분면에서는 원의 중심이 a, b예요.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r이 되고 얘도 r이 되니까 가만히 보니까 요 길이가 b거든. 얘 길이는 a가 되고, 즉 a하고 b하고 r이 모두 같죠. 1사분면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야? x- 자, a 대신에 그냥 한 문자로 r 제곱, y 대신에 y-b 대신에 r, 이게 r제곱이 되겠다. 자, 그럼 2사분면은 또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2사분면은 2사분면에서의 중심은 여기 있어요. 얘도 그냥 똑같이 A, B라고 보겠다 이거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 반지름의 길이는 R이잖아요. 근데 요 길이는 얘가 A라는, 그러니까 A는 음수인 거죠. 그죠? 길이로 나타낼 땐 마이너스 붙여줘야 된다 그랬어요. 양수로 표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A가 R이 되는 것이고 또 이번에는 B는 그대로 그냥 R이네요. B는 R이에요. 그러면 다 R로 우리가 표현을 하겠다 그랬을 때 A 대신에 마이너스 A가 들어가야 되죠. X 플러스 A가 된다라는 거예요. A, R이 된다라는 것이고, 그죠? A가 마이너스 R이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Y는 그대로 Y 마이너스 B, B 대신에 R 넣어가지고 제곱은 R제곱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 3, 4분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3, 4분면은 잘 봐. A도 둘 다 음수고, 그죠? 요 길이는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이 길이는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R이고 마이너스 B가 R이니까 이때 표현은 이렇게 될 거예요. X 플러스 R의 제곱, Y 플러스 R의 제곱은 R제곱이더라. 그럼 마지막 4, 4분면일 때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X, 자, 여기는 봐보세요. A는 그대로 A죠. 그죠? 여기 A, B라고 했을 때 A는 그대로 양수니까 A는 R이 될 것이고 B만 어떻게 되면 돼요? B만 마이너스 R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R의 제곱은 R제곱이 되겠다. 해서 이 네 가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이걸 또 무작정 외우고 계시지 마시고 요 그림을 좀 머릿속으로 한번 딱 생각을 해보시면 유도할 수 있으니까요. 충분히 꼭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